할렐루야. 1월 31일 새벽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1월을 한 달 잘 지내게 하시고 마지막 날까지 오게 하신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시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원래 출애굽기 복습의 날입니다. 출애굽기 말씀 중에서 은혜되거나 또 함께 하시기 원하는 본문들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말씀 통해서 묵상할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0절부터 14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 출애굽기의 절정은 홍해를 가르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장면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대단하죠. 정말 대단합니다. 그 홍해 사건 바로 이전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불만, 앞은 홍해고 뒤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히 두려운 상황이 되니 10절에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에겐 부르짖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불평할 수 없는 것을 그들도 알고 있으니까 모세에게 불평불만을 털어놓지 않았습니까? 모세는 불평불만을 듣지 않습니다. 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립니다. 오직 하나님에 대한 확신 있는 믿음만 보여줄 뿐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할렐루야. 아, 목회자에게 이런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되는구나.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신앙이 있어야 되는구나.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신앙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1월 한 달 동안 하나님만 바라보셨습니까? 하나님에게만 집중했습니까? 하나님은 승리케 하십니다. 반드시 이길 줄 믿습니다. 단지 우리가 하나님께 불평불만하고 인간의 죄된 본성 때문에 인간의 죄된 본성을 따라서 악한 길을 향하여 달려가지만 않는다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홍해를 가르게 하셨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로 승리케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위기 앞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하십니까? 신앙이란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확신 있는 믿음에 서는 것입니다. 기억하셔서 여러분 혹시라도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신앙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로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기도하실 때 기도문을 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 위기 앞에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는 거룩한 날이 되도록, 또 대한민국의 악한 영들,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더러운 악한 영들이 떠나가도록, 또 대통령 선거에 하나님의 뜻하시는 자가 선출되도록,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되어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공의하는 이레교회와 아름다운 교회의 성령을 부으사 은혜가 넘치며 부흥하도록, 또 임수빈 담임 목사 영역이 넘쳐 흐르게 하시고 인천 남지방의 회장이 되는데 이제 은혜롭게 잘 섬기게 하시고 모든 대의원들이 순종하는 역사 일어나도록 온통 지방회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역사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임원호 선교사님이 끝까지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 주시며, 선교사들과 또 선교지에 나가 있는 모든 선교사들 그리고 선교지의 회복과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따라 위기 앞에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의 주님, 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사 하나님 순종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핍박하는 더러운 사단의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주님, 대통령 선거에 하나님이 뜻하시는 자가 선출되게 하시고 코로나19의 조속한 종식으로 예배가 회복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공유하는 이레교회와 아름다운 교회의 성령을 부으사 은혜가 넘치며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임수빈 목사 하나님 아버지 영역이 넘쳐 흐르게 하시고 담임 목사로서 부족함 없게 인도하여 주옵시며 인천 남지방의 회장이 되어서 은혜롭게 잘 섬기게 하시며 모든 대의원들이 순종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이루어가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하나님 임원호 선교사님 끝까지 캄보디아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또 선교사들과 선교지의 회복과 부흥의 영을 허락하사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이 나타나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